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릴 거니까 특히 우리 구독자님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작년 7월부터 인증용 계좌를 새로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인증용 계좌를 만든 이유는 제 투자 철학을 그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죠? 하락장에서 쫄지 말고 분할 매수로 대응하자. 우리는 세계적인 초우량주에 투자하고 있으므로 우상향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수량을 모으는 데 집중하자. 오히려 주가가 빠지는 것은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절대 비투하지 말고 무리하게 몰빵하지 말고, 왜냐하면 몰빵한 시점이 하필 재수없게 고점이면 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분할 매수로 대응하자. 분할 매수로 대응하면 심지어 3배 레버리지조차도 하락장에서 계좌가 녹지 않는다. 저는 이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애초에 인증용 계좌를 만들었고 제 투자 철학대로 주가가 폭락할 때마다 분할 매수를 실제로 해왔습니다. 어제도 제가 계좌를 인증했었는데 이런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인증 계좌는 장기 투자의 결과라기보다는 저점 부근부터 매수 시작한 계좌라는 게 맞는 말이죠. 그 전부터 투자한 계좌라면 저렇게 빨간색이기가 쉽지 않다. 한마디로 네가 저점을 운 좋게 잘 잡아서 수익이 난 거지, 뭐 분할 매수 효과로 수익이 났다거나 뭐 장기 투자 효과로 수익이 난 것은 아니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되거든요. 근데 장기 투자 결과로 보기에는 무리가 있는 게 맞죠. 왜냐하면 계좌를 개설한 지 1년도 안 됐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장기 투자의 결과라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는 것은 맞습니다. 자, 그러나 저는 저점 부근에서부터 매수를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증명을 해드리면, 인증용 계좌를 개설했다고 제가 영상을 올린 게 2022년 7월 21일이었고, 이때 당시 주가가 SOXL이 약 18.75달러, TQ가 30.29달러였습니다. 근데 2022년 10월 13일에 올린 영상을 보니까 SOXL 현재가 6.45달러, TQ가 16.6달러입니다. 무려 SOXL은 3분의 1 토막이 났고 TQ는 반 토막이 났습니다. 자, 다시 2022년 7월 21일 SOXL 18.75, TQ 30.29, 약 3개월 후인 10월 13일에 SOXL이 6.455, TQ는 16.6, SOXL은 거의 3분의 1 토막이 났고 TQ는 반 토막이 났습니다. 3분의 1 토막 반 토막이 났는데 저점 부근부터 매수를 시작했다는 것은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실제 수익률을 봐도 SOXL은 마이너스 45%, TQ는 마이너스 31%입니다. 굉장히 처참한 수익률이죠. 어떻게 보면 주식 유튜버로서 굉장히 수치스러운 수익률인데 저는 이거 다 그냥 가감 없이 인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뱉은 말은 지켜야 되니까요. 하락장에서 분할 매수로 대응하면 3배 레버리지도 날아가지 않는다. 설령 일시적으로 날아간다고 해도 꾸준하게 분할 매수로 평단가를 낮추고 수량을 늘려나가면 언젠가 플러스 전환이 되고 2배, 3배, 10배, 30배까지 고수익을 낼 수 있다. 저는 이걸 증명하고 싶었던 거거든요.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가 그다지 좋은 타이밍에 인증용 계좌를 만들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인증할 때 당시부터 현재까지 수익률을 봐도 SOXL이 마이너스 13%, TQ는 마이너스 19%입니다. 근데 지금 제 계좌에는 왜 SOXL이 플러스 61%, TQ가 플러스 16%가 찍혀 있을까요? 타이밍을 잘 잡아서 3개월 만에 3분의 1 토막, 반 토막이 났는데 타이밍을 잘 잡았다고 보기는 어렵겠죠. 타이밍을 잘 잡아서가 아니라 타이밍은 못 잡았지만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것을 믿고 주가가 빠질 때마다 과감하게 분할 매수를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분할 매수를 들어갔기 때문에 평단가를 낮출 수 있었던 거고, 평단가를 낮췄기 때문에 거치식 기준으로는 여전히 손실권이지만 분할 매수의 힘으로 수익이 날 수 있었던 겁니다. 이것을 저는 실제로 증명을 한 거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아니, 심지어 하락장에서도 수익이 났는데 나중에 뭐 2배, 3배, 10배가 오르면 얼마나 많은 수익이 나겠습니까? 또 수량은 얼마나 많이 쌓이겠습니까? 우상향에 대한 확신만 있다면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계좌는 생각보다 날아가지 않는다. 오히려 상승장에서는 수익률이 그다지 좋지 않을 수 있고요. 왜냐하면 비싸게 계속 사니까요. 하락장에서는 자꾸 주가가 싸지니까 이 좋은 주식을 싼 가격에 많이 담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제 주식 철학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하셨을 거라고 믿고 그래도 오해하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무쪼록 제 의도가 잘 전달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